유대인들은 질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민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 랍비 가운데 마빈 토케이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가장 좋은 학생은 가장 좋은 질문을 하는 학생이다. 가장 좋은 학생은 가장 좋은 질문을 하는 학생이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유대인들 부모님들이 지금도 학생들이 이제 학교에 갔다가 돌아오면 오늘 점심에 뭐 먹었니? 오늘 선생님 말씀 잘 들었니? 공부는 잘했니? 이런 질문들보다도 오늘은 어떤 질문을 했니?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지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질문을 했니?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질문을 던지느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며칠 후면 2013년도 새해가 밝아오게 됩니다. 새해가 되면, 이 무렵이 되면 이제 우리는 새해를 생각하면서 많은 계획들을 세우게 되어지고 또 많은 구상들을 세우게 되어집니다. 얼마 전에 스테이플스라고 하는 그 문구점 있지 않습니까? 들렸다가 1년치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큰 그 캘린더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겉표지에 이렇게 광고 문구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Planning is the starting point of the success. 그러니까 계획이 성공의 출발점이다 라고 하는 거죠. 물론 이제 그러니까 이 달력을 사라 <laughs> 이런 광고가 되겠습니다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계획이 성공의 출발점이다. 물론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도 계획이 필요할 것입니다. 작게는 개인적으로, 또 나아가서 가정적으로, 더 크게는 교회적으로 하나의 신앙 계획들을 세우고 또 사업 계획들을 이모저모로 세우는 것은 굉장히 유익한 것이고 또 때에 따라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잘 짜여져 있는 계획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신앙의 아주 본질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가, 그리고 어떠한 방향으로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을 얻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이야기는 사도 바울의 간증을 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사도가 되었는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제 공적으로 고백하고 있는 개인적인 고백의 내용, 개인적인 간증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한 신앙인의 생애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다면 그 본질적인 질문들은 어떤 것이어야 하는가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조금 더 우리가 앞으로 새해를 맞게 될 것인데 우리가 어떠한 신앙의 본질적인 질문들을 계속해서 가지고 함께 우리가 고민하며 살아야 할 것인가, 그 이야기들을 조금 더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바울만큼 큰 영향을 미친 사람도 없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습니다. 사실 여러분, 바울의 일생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면요. 그리고 바울이 끼쳤던 그 영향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한 사람의 신앙인이 일생을 살면서 이루어 놓을 수 있는 것이 도대체 얼마나 깊고 얼마나 넓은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무엇보다도 굉장히 열정적이고 효과적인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사도행전을 쭉 살펴보시게 되면 사도 바울은 일생을 거쳐서 세 차례나 큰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의 터키 지역에 있는 소아시아 지역을 포함해서 거의 유럽 전체로 이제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당시 제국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었던 로마를 비롯해서 온 유럽으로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 이후에 이제 물론 기독교가 처음에 핍박을 많이 받게 됩니다만 기원 후 313년이 되면 로마의 콘스탄틴 황제가 그 기독교를 공인하게 이릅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의 종교가 되는 것이죠. 그 뒤로 유럽의 문화 전체가 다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적인 그 배경을 깔고 이제 문화가 성립이 되게 됩니다. 중세를 거쳐서 그 이후의 역사를 살펴보게 될 때 유럽 역사에서 기독교를 빼고 사실 역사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할 때 이방의 사도라고 이렇게 요약하는 것만 가지고는 그 사도 바울의 선교적 영향력에 대해서 설명할 때 좀 모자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 역사가였던 그 아놀드 토인비라고 했습니다. 아놀드 토인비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사도 바울이 마지막 선교 여행 때 이제 마지막으로 로마를 향해서 배를 타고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로마 감옥에서 이제 나중에 순교를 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로마로 향해 가는 마지막 바울이 타고 있었던 배, 그 배를 가리켜서 아놀드 토인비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을 실은 배는 유럽을 실은 배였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바울을 실은 배는 유럽을 실은 배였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울의 인생 때문에 유럽 전체가 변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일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마만큼 바울의 선교적인 영향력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동시에 열정적인 전도자였던 바울은 또한 부지런한 성경의 기록자이기도 했습니다. 신약 성경이 몇 권이죠? 책이 몇 권이 되죠? 신약 성경에 27권이 있습니다. 너무 갑자기 제가 질문을 던지니까 <laughs> 당황하신 것으로 알고 제가 구약은 39권, 신약 27권 있어요. 그 중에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약 13권의 책을 사도 바울이 썼습니다. 굉장한 것이죠. 그 바쁜 선교 일정 속에서, 그 바쁜 전도의 일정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시간을 내어서 기독교의 심오한 진리들을 기록하고 남기고 그것을 후세에 전해주는데 시간을 할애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같은 서신에 담겨져 있는 기독교의 핵심에 대한 바울의 그 놀라운 신학적인 이해, 그리고 에베소서 같은 서신에 담겨있는 교회론에 대한 바울의 그 심오한 통찰들, 이런 것들은 오고 오는 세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과 신학에 있어서 골고루 아주 귀한 양분을 제공해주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훌륭한 전도자였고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었습니다. 동시에 바울은 한 사람의 뜨거운 심장을 가진 목회자였다는 것도 우리가 말씀의 페이지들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끊임없는 선교 여행을 했고 또한 성경을 저술하는 가운데서도 그는 끊임없이 쉼 없이 마음을 다해서 자신이 세운 교회를 섬겼던 사람입니다. 그들과 함께 있건 함께 있지 않던 간에 뜨거운 관심과 사랑으로 성도들을 섬겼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바울 사도의 편지, 서신들은 대개가 구체적인 어떤 교회의 정황을 1차적으로 하고 쓰여진 서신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감옥에서도 그렇죠. 감옥에서도 사도 바울은 교회를 돌보고 교회를 향해서 편지하는 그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정말로 우리가 사도 바울의 삶과 그 사역의 영향력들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도대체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의 영역이 얼마나 넓고 얼마나 방대하고 얼마나 큰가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시죠. 여러분, 그렇지 않으십니까? 저는 굉장히 놀랐는데 <laughs> 네, 한 사람의 신앙인이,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 끼칠 수 있는 영향력, 그리고 그의 인생을 통해서 해낼 수 있는 일의 깊이, 넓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그로 하여금 이러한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도록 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사도행전의 본문 가운데 나타난 사도 바울의 회심의 경험 때 그가 던졌던 두 가지의 중요한 질문을 우리가 조금 더 그래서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 중요한 두 가지의 질문이 평생토록 바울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했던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바울이 처음부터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유대교에 헌신한 사람이었죠. 결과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일생일대의 전환점을 맞게 되는 것이죠. 다메섹이라고 하는 도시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소탕하려고 가는 도중에 자신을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사건입니다. 그 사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5절 후반부부터 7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후반부부터 7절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저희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데 다메섹에 가까웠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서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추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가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사울이라고 하는 것은 바울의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유대식 이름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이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핍박하고 자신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바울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둠 가운데 있었던 바울을 밝은 빛 가운데 찾아오시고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이죠.
열심히 산다고 살았지만, 그리고 그것이 바르게 사는 것이라고 확신하고 살았지만, 사실 바울의 삶의 방향은 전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모르는 사이에 바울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살아가던 바울에게 나타나시고 찾아오시고 만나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바울은 그렇게 자신에게 나타난 예수님께 자신의 인생 전체를 바꿔놓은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하나는 무엇입니까? 8절에 나타난 주여 뉘시오니까. Who are you, Lord? 라고 하는 질문이고, 다른 하나는 10절에 나타난 주여 내가 무엇을 하리까? What shall I do, Lord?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의 이 두 질문은 한 사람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던질 수 있는 가장 본질적인 신앙의 질문들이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님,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Who are you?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묻는 이 질문과 주님, 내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합니까? 라고 묻는 이 두 개의 질문. 이것은 정말로 신앙에 있어서 본질적이고도 핵심적인 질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끊임없이 알아가는 과정이고, 동시에 그 주님이 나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그 일을 알고 그 일에 우리의 인생을 헌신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을 알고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일에 나의 인생을 헌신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먼저 바울이 바울되기 위해서는 그에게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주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 그에게 찾아오신 주님, 그에게 말씀하신 주님이 바로 누구셨습니까? 바울이 그토록 핍박했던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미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있었던 일이죠. 그런데 바울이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을 핍박하면서 그 예수를 계속 핍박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메섹으로 가는 그 도중에 그 부활하신 주님이 기적과도 같이 바울에게 나타나셨을 때 바울이 깨닫게 된 것이죠.
지금 자신에게 나타나신 그분이 자신이 그토록 미워하고 핍박했던 예수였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바울이 도대체 왜 예수님을 미워했을까요? 유대인이었던 바울은 그의 유대교의 상식으로 볼 때 예수님이 신성 모독의 죄를 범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살아생전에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꾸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과 동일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곧 신성 모독이 되는 것이죠. 마땅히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은 것이 당연하다라고 바울은 생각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싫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 그 예수를 전하는 사람들도 싫었던 것이죠. 그래서 핍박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자신을 만나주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주여, 누구십니까? Who are you, Lord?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죠. 그 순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 맞구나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 맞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이후에 바울의 삶은 끊임없이 그 주님이 누구신지를 알아가는 과정과 그분을 마음을 다해 섬기는 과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본질 가운데 아주 중요한 측면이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계속해서 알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이 성장한다고 하는 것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점점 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깊이 있는 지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 성장하는 것이 단지 교회 문화에 익숙해지는 것과 다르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교회를 전혀 다니시지 않던 분들이 교회에 오시게 되면 굉장히 생소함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문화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서로 부르는 호칭이 달라요. 사회에서는 누구누구 씨 하면 되는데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그것도 부를 게 없으면 형제님, 자매님. 교회에서 누구누구 씨 이렇게 부르는 일이 굉장히 드뭅니다. 그렇죠. 어색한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고 그것도 교회마다 조금씩 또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죠. 예배의 요소가 다르고 예배의 순서가 다르고 그 한 교회가 자주 부르는 찬양의 곡목이 다르고 장르도 다릅니다. 먹는 음식도 달라요.
그러니까 굉장히 다른 색깔과 문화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교회를 나오시게 되면 또는 교회를 새로 방문하시게 되면 그런 것들이 좀 어색하게 다가오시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흐르면 익숙해집니다. 그것도 제법 익숙해져요. 눈치를 봐서 이제 언제 일어나고 언제 앉아야 되는지 <laughs> 목사가 특별히 얘기를 안 해도 이제 알게 돼요. 네. 예배가 끝나면 어떤 식으로 교제를 하고 어떻게 내려가서 어떻게 식사를 하고 화장실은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게 대충 다 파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문화에 익숙해지는 것이 신앙이 성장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내가 교회 생활에 익숙해지고 조금 더 편해지는 것이 내가 신앙이 성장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오해하고 계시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성장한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고 그 주님의 사역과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그 예수님 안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조금 더 깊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해가 가고 시간이 흐르는데 점점 더 주님에 대해 깊이 알아가고 있지 않다면 우리의 신앙은 성장하고 있지 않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새해에 저와 여러분들이 주여 뉘시리이까? Who are you, Lord? 라고 하는 질문을 조금 더 많이 던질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 도대체 주님이 누구십니까? 라고 신앙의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우리가 던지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깊이 만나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어주고 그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헤아리게 되어지는 놀라운 신앙의 체험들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가운데 두 번째로 바울은 주여 뉘시니까라는 질문 뒤에 주여 무엇을 하리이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게 되어집니다. 주여 무엇을 하리이까? 좀 더 쉽게 풀면 이것이죠. 주님, 이제 저는 도대체 뭘 하고 살아야 됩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질문은 한 백수 청년의 질문이 아닙니다. 제가 좀 심하게 말을 했는데요.
지금까지 어떻게 해도 취업이 안 돼가지고 아무 할 일이 없어진 한 청년이 저는 이제 도대체 뭘 하고 살아야 되죠? 라고 묻는 그런 질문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까지도 열심히 살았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은 기회가 닿는 대로 열심히 공부했고 학문을 철저하게 닦았습니다. 그리고 유대교의 규칙, 특별히 바리새인의 규례를 따라서 철저하게 금욕적이고 종교적인 생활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이 지금 예수님께 주님, 저는 이제 뭘 하고 살아야 되죠? 라고 묻는 것입니다. 왜 바울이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었을까요? 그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로 깊숙이 들어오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 뒤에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예수 없이 살아온 그 인생이 정말로 무의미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살기는 살았는데 지금까지 열심히 뛰어오긴 뛰어왔는데 삶의 방향이 잘못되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일을 하며 살았지만 정작 주를 위해 한 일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한 것이죠. 그래서 묻는 것입니다. 주님, What shall I do? 제가 이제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합니까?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입니다. 만세전부터 이 바울이 해야 할 일을 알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이 질문 앞에 바울의 인생에 새롭게 펼쳐질 바울을 향한 비전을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15절에는 그것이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바울이 이제 정말로 최초로, 이것은 바울이 최초 경험했던 다메섹 사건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 최초로 있었던 사건은 9장에 또 다시 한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9장 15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비로소 바울의 인생이 가장 바울다워지는 바울을 향한 비전이 이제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아니라 바울을 가장 바울답게 하는 삶, 전도자의 삶, 하나님께서 원래 그 바울에게 기대하셨던 그 기능, 그것을 하며 살도록 이제 새롭게 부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알아가는 것과 더불어 우리가 계속해서 던져야 할 질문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합니까? 우리 계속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어떤 직업을 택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것과 조금 다른 질문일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 나를 나 되게 하는 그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본래 가지고 계셨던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비전, 그것을 우리가 다 다를 수 있겠죠. 다 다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내가 가장 나다워지는 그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계시다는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어야 되는 것이죠. What should I do, Lord? 주님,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호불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삶과 섬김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겸손한 마음으로 묻고 순종하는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새해를 앞두고 개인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사업상으로 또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 어떤 일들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소망하고 계십니까? 저는 신년을 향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 그 자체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필요하죠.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또 교회가 공적으로 새해를 계획하고 구상하지 않고서 어떻게 운영을 해나갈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이 신앙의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하나님 앞에 솔직한 심정으로 던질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주님, 우리 가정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주님, 우리 교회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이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응답을 붙들고 이제 더욱더 한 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빚어져 갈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질문의 순서입니다. 질문의 순서. 이 두 가지 질문이 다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질문이 다 핵심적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순서도 중요합니다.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주여 뉘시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반드시 주여 무엇을 하리까 라고 하는 질문보다 앞서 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 어떤 일을 하는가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더 깊이 알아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앞서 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로 우리의 삶을 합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시에 그것을 위해서 반드시 먼저 앞서 와야 할 것이 있는데 주님 누구십니까? 끊임없이 주님과 교제하기로 결단하고 주님을 알아가기로 결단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자주 이 순서를 바꾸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분주하고 할 일이 많아지다 보면 점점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순서가 자꾸 바뀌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제쳐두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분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것은 자꾸 뒤로 하게 되어지고 소위 주의 일에 몰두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가 우리 말씀의 거울에 우리 자신들을 비추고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대망의 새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2000년대가 처음 시작될 때만 하더라도 2013이라고 하는 숫자가 올 것이라고 기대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떤 계획들을 세우셨고 또 어떻게 진행하려고 마음을 먹고 계십니까? 우리 모든 일들보다 주님을 더욱 알아가는 것에 이제 새 한 해 우리의 신앙의 주파수를 우리가 함께 조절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동시에 삶의 단계 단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영적인 더듬이가 더욱더 민감해질 수 있기를 함께 소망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뉘시오니까, 주여 무엇을 하리이까? 이 질문들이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각자의 신앙과 삶의 첫 자리에 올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